자, 보자. 콜레오스 에스프리 알핀. 반갑습니다. 조부장입니다. 오늘 여러분하고 한번 살펴볼 차는 일 년만 주행했고 주행거리도 오천 킬로미터 이내, 우리 흔히 말하는 신차급. 근데 감가는 신차가 대비 무려 천만 원이나 감가된 차. 어, 가격적으로 어, 메리트가 있나 라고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곰곰이 살펴보면은 조금 고민될 만한 금액이긴 합니다. 저의 생각과 여러분 의견이 같은지 한번 같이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르노 콜레오스 일 점 오 하이브리드 에스프리 알핀, 신차 금액은 사천칠백칠십만 원, 경매 시작가가 삼천칠백칠십만 원. 일 년 만에 앞자리 천만 원이 날라갔죠. 주행거리가 오천 킬로미터니까 거의 신차급. 심지어 일반 차들은 여기 평가 의견을 보게 되면 뭐가 많은데, 요거는 보는 것처럼 특이사항 없음, 내외관이든 차량 상태든 그냥 신차다 라고 보면 됩니다. 차는 깔끔하고 이쁘네요. 진짜 뭐 외관에 데미지 일도 없는, 앞뒤 한 바퀴 다 둘러봐도 수리할 거 전혀 없는 신차급이고, 타이어도 뭐 오천 킬로미터니까 뭐 새 거죠. 전동 테일게이트 되어 있고, 전차주가 이렇게 깔끔하게 트렁크 매트도 깔아 놓았네요. 우와! 요즘은 좀 주춤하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여전히 인기 많은 콜레오스 모델입니다. 진짜 안을 봐도 거의 신차급이에요. 뭐 이거 흠잡을 데가 없지 뭐. 새 차 그대로. 단순하게 경매 시작가가 삼천칠백칠십만 원이니까 딱 신차 차량 금액 대비 천만 원 낮은 건 맞습니다. 근데 이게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게 만약에 쏘렌토 하이브리드다? 그럼 절대 이 금액에 끝나지가 않죠. 엄청나게 거의 신차 금액 가까운 금액이 아마 낙찰될 겁니다. 뭐 실제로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좀 주춤했는데 수-, 수출이 한창 나가거나 이렇게 내수에 인기가 많을 때는 뭐 일 년, 이 년 타도 거의 신차 금액 동일하게 나가는 경우도 그 종종 봤습니다. 소매가 기준 했을 때. 이거 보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야, 괜찮지 않아? 라고 할 수 있는데 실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뭐 예를 들어 삼천칠백칠십만 원에 만약에 삼천팔백만 원에 낙찰되었다고 가정했을 경우에 이게 끝이 아닙니다. 경매장에다가도 수수료를 줘야 될 것이고, 금액이 삼천만 원 이상 넘는 차이기 때문에 상사 이전 시에도 이전비가 발생합니다. 이전비 발생할 것이고, 이래저래 아무리 수리할 데가 없다 하더라도 원가가 치면은 뭐 얼추 삼천팔백만 원에 낙찰받는다 하더라도 거의 사천에 가까운 금액에, 보수적으로 중고차 요즘에 수익률이 낮다 치지만은 한 오 퍼센트만, 그러면 사천만 원 오 퍼센트면은 이백만 원입니다. 장사하는 입장에서 사천만 원 투자해가지고 오 퍼센트도 못 벌 거면은 투자할 이유가 없겠죠. 제 자본 사천만 원을 태웠는데 그게 몇 달에 걸려서 팔릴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오 퍼센트 수익이 안 난다 하면은 저는 차라리 천만짜리 네 대를 할 겁니다. 그러면 사천이백인데 사천이백이라 생각하면 또 사시는 입장에서는 저 같아도 차라리 그러면 오백만 원 더 보태가 새 거 사겠다. 아무리 주행거리가 오천 킬로미터를 하더라도 일 년 주행한 차를 오백만 원밖에 안 사다? 그래서 오는 괴리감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밀려나는 거예요. 일 년밖에 안 된 차를, 오천 킬로미터밖에 안 된 차를 판다. 제가 사정을 모릅니다. 근데 분명한 어떤 사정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누구라도 천만 원 손해보면서 이 차를 뭐 팔려고는 안 하겠죠. 뭐 어떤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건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전차주 입장에서는 조금 속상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또 사시는 입장에서는 천만 원 감가한다 하더라도 실제 구매하는 금액은 얼추 다 따졌을 때 한 실차 금액 대비 오백만 원인데, 그러면 차라리, 차라리 새 거 사고 말지. 거기서 오는 약간의 금액, 금액에 대한 이런 입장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는 분 입장, 파는 분 입장, 그리고 뭐 경매장의 입장, 플랫폼의 입장, 저 같은 업자의 입장, 다 그런 각자의 입장이 있는 것 같아요. 그게 다 잘 조율돼야 되는데, 저는 어, 이 금액의 결과가 어떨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콜레오스 에스프리 알핀 유찰이네. <laughs> 바로 유찰이네. 와, 이거 뭐 볼 것도 없네. 내 말 맞네. 예상대로 유찰됐습니다. 거의 시세가 까딱까딱한 것 같긴 한데, 판매하렸던 차주는 좀 눈물을 머금고 조금 더 감가를 해야 되지 않을까 싶네요. 헤이딜러 기준에서도 삼천팔백만 원 다 언더로 삼천육백만 원 정도에 지금 낙찰되던데, 아, 그 정도면 감가율이 좀 세긴 세죠. 중고차 방어가 잘 안되면은 단순하게 시세뿐만 아니라 신차 판매도 좀 영향이 있습니다. 중고 시세가 좋은 차들은 신차 판매도 잘 일어나고, 근데 차량 가격 방어가 잘 무너진 차량 같은 경우에는 어, 신차 판매에도 좀 영향을 미쳐요. 그 제기어처럼 어, 제기어도 감가가 엄청났죠. 그게 고스란히 신차 판매에 이런 거부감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르노에서도 한번 잘 고민을 해야 될 게 아닐까 생각합니다. 차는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어, 시장에서의 이런 반응 같은 경우에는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건 아니기 때문에 좀 피를 깎는 이런 노력들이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상 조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